문제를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 체제를 regime change하는 그것이 대한민국 현재 국민뿐만 아니라 미래의 국민들에게도 핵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아침에 수고하십니다.
북한 핵과 완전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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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진!
강아지도 인사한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11번 조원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보님 방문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 방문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일찍 나오셨네요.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감사합니다.
11번 조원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원진 대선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갑도 벗어서
앞으로 들어가세요. 앞으로. 제가 멀리서 제가 멀리서 찍어서 여기 대통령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우리 당원.
화이팅. 예. 그렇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네, 아침 일찍 오셨어요.
힘내십시오.
포항 제일 먼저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김 선배님. 여기
고리로 된.
여기.
들고 가는 거지. <laughs> 들고 가는. <laughs>
제일 큰 거 보리.
보리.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보리 이게 보리. 예, 그 보리 그.
아니. 요거 얼마야? 요거. 안돼. 하나 사는데 두 개 주는 거. 이거 얼마죠?
많이 줘야 되거든요.
아니 됐어.
감사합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와. 아. 어머니 유튜브 보셔, 유튜브.
나 유튜브 안 보는.
안 봐. 그럼 누가 아는 사람인데 유튜브 좀 보라고 좀. 네.
요거 요 도 우리 가면서 들고 가야 되는 거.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차 갑니다. 차 뒤에 차. 청년 여러분들 차.
멋지고 당당한 정치혁명 기호 11번 조원진. 아침 일찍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요거는 14,000원, 요거는 15,000원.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조원진입니다.
11번 지금 나눠서 합니다. 어머니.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제일 먼저 오셨습니다. 포항시민도 화이팅 하십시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힘내십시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와, 내 좋아하는 건데. <laughs>
그냥 못 지나치죠.
야, 이거 내 좋아하는 거. 아, 미치겠네, 미치겠어.
네, 네. 대통령 후보입니다.
만나겠다.
경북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침 일찍 나오셨네요. 벌써 아침 일찍 나오게 하고 벌써 많이 해놨네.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5년 넘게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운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11번.
속에 박혀.
수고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지나갑니다. 좌우로 밀착, 좌우로 밀착.
조원진 대통령 후보 죽도시장 방문하셨습니다. 제일 먼저 오셨어요. 힘내십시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 방문하셨습니다. 힘내십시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 죽도시장 제일 먼저 방문하셨습니다. 포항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대통령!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기호 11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기호 11 안녕하십니까.
조원진!
힘내십시오.
대선 후보 조원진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어시장 한번.
안녕하세요, 어머니. 기호 11번 조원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찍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힘내세요.
조원진 대통령
힘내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포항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11번
유튜브 좀 보세요. 예, 유튜브 보시면 나옵니다. 예. 유튜브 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아이고, 날 추운데 수고하십니다.
유튜브 좀 네, 네.
예, 예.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직접 방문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안녕하세요. 힘내십시오. 기호 11번 조원진 후보님. 안녕하세요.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차 지나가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자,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와, 역광이라
힘내십시오. 인사 한번 하시고. 예. 좌파 독재 정권 5년 동안
사장님 힘내소. 힘내소.
박근혜 대통령이 유일한 보냈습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 방문하셨습니다.
힘내시소. 반갑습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방문하겠습니다.
대통령 후보입니다. 수고하십시오.
힘내십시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시민 여러분, 상인 여러분,
수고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우와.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예, 차, 차. 차 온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공화당 11번입니다.
반갑습니다.
깨끗하고 당당하다. 깨끗하고 당당한 후보 조원진입니다.
예. 깨끗하고 당당한 후보.
반갑습니다. 예.
자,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광화문 촛불을 5년 만에 다 끄신 분입니다. 광화문의 촛불 세력들 다 끄신 분입니다.
수고하세요.
11번 조원진 후보입니다.
11번. 11번. 마수 하셨어요, 마수. 이게 얼마예요? 대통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내 혼자 몰랐다.
19만 원인데 이거 됩니까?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11번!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11번!
대통령!
대통령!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들. 광화문 촛불 다 끄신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옆에 유일하게 혼자 계시는 분입니다.
조원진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뭐야?
안녕하세요, 어머니들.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예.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대통령!
안녕하세요, 어머니.
주황색으로. 뭐 이제 걔도 오렌지 건당 그러더라고요. 오렌지 건당 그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세 명이나 이제 뭐 윤석열 차례인데 과연 뭐 국민들이 원하시니까 국민들이 불러주셨으니까 국민들께서 들어가라 하시면 저 들어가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깨끗한 대통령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들. 안녕하세요.
힘내세요. 조원진 후보입니다.
조원진 후보님이십니다.
11번.
안녕하세요, 어머니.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11번 조원진 밀어주십시오.
예. 11번 찍으면 나라가 삽니다. 11번 찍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상인 여러분, 아침에 고생 많으십니다. 힘내십시오. 조원진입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죽도시장이 살려 나라가 삽니다.
감사합니다.
당당한 정치혁명 기호 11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대통령!
아, 예, 예. 지금 안내하시는 분들 노물수산입니다. 노물수산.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11번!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어이, 깜짝이야.
11번!
조원진! 깨끗하고 당당한 후보 조원진 대통령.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오토바이 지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반갑습니다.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힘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후보입니다. 어머니.
깨끗한 후보입니다.
힘내십시오. 반갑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과 유일하게
차.
목숨을 건 투쟁을 하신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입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당당한 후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조원진 후보님이십니다. 11번이요, 11번. 11번 찍으면 죽도시장이 삽니다. 나라가 삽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하고 당당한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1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후보님이십니다.
11번입니다. 기호 11번.
11번입니다. 11번.
당당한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들도 양쪽으로 써, 양쪽으로. 빨리 빨리.
5년 동안 좌파 독재 정권, 이 문재인 정권과 유일하게 투쟁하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를 위해 투쟁을 하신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기호 11번입니다.
비겁하게 다 도망갈 때 옆에서 혼자 지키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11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기호 11번.
반갑습니다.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11번! 조원진!
안녕하세요. 힘내세요. 자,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한 후보입니다. 당당한 후보입니다. 우리의 걱정하지 않는 유일한 정치인입니다.
공화당 조원진
유튜브 좀 따로 가지고
대통령 후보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 힘내세요. 힘내세요, 어머니. 당당한 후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자유를 위해 투쟁을 하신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제가 조원진입니다. 그냥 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저쪽으로 가시죠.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하고 당당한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이거 빠지라.
어머니 힘내십시오. 우리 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우리 공화당 조원진 후보님, 예. 11번입니다.
조원진입니다. 기호 11번.
조금 빠지라. 유튜브
안녕하세요. 조원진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깨끗한 후보입니다. 당당한 후보예요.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태극기로 광화문 촛불 다 끄신 분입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오토바이 나옵니다. 오토바이.
감사합니다.
안녕.
자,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입니다. 누구처럼 우리 불정하지 않는 당당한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힘내십시오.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 후보입니다. 조원진 후보는
자, 자전거, 자전거, 뒤에 자전거.
자, 자전거. 안녕하세요. 깨끗한 후보, 당당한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다
기호 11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좀 해라.
자, 깨끗하고 당당한 후보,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조원진! 자, 안녕하세요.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다 끄신 분요.
안녕하세요. 기호 11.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조원진
조원진! 조원진!
조원진!
반갑습니다.
아이, 깜빡이야.
조원진입니다. 조원진. 11번 조원진입니다. 11번 조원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예요. 여기 우리 후보님, 예, 11번 우리 후보님, 예.
반갑습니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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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농심축산입니다. 농심축산 사장님.
유튜브도 구독 좀 이따 보십시오.
기후나 자유권을 지켜할 생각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한미동맹이 것입니다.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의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에 있어서도 대단히 중요한 동맹입니다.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한미일 3국 연대를 통해서 굳건한 자유우방 국가들의 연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제2쿼드에 가입해서 중국의 침략적 압박을 막아내겠습니다.
오늘 또 어제도 조용하잖아요. 오늘도 조용한 유세를 하고 아침 인사 때도 음악 연주하고 오늘 경북의 3분의 1을 가거든요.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제2쿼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안보 국방력을 올리겠습니다. 북한의 완전한 핵폐기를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그래서 경북 주민들께서, 우리 도민들께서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많이 합니다.
CVID를 통한 북한 핵폐기가 이루어질 때까지 CVID 정책을 밀고 가겠습니다.
지방 경제가 너무 어렵고 또 팬데믹 때문에 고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핵을 폐기하지 않고 핵보유국으로 갈 경우에는 참수부대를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 체제를 regime change하겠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우리 공화당 조원진 씨가 뭘 하고자 하는가, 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여러 가지 악법 악행, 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비용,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현재의 국민뿐만 아니라 미래의 국민들에게도 해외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의 핵심 가치는 이 가짜와 진짜를 구분해야 된다.
북한 핵폐기가 완전히 폐기될 수 있도록 그러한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신 세력과 구국 세력을 구분해야 됩니다.
KND를 중시하고 미국과 자주 외교 안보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최악의 후보를 뽑아놓고 정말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한 후보들을 선출해놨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국민의 저항이 상당합니다. 오늘 죽도시장 가보셨지만은 반응들이 다르잖아요. 진정으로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시는 부분들은 이제 국민들께서 깨치고 있는 거죠. 아, 이게 좌파 독재 정권의 정권 연장도 안 되지만은 올바르지 않은 그러한 후보를 뽑아가지고는 대한민국 다운 대한민국 제대로 가져갈 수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오늘도 제가 그 아침 인사 포스코 들어가는 입구에서 아침 인사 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손을 흔들어주고 하는 것은 고통스러운데 팬데믹 코로나 때문에 정치권들이 너무 진실되지 못하다, 또 정의롭지 못하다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의 굉장한 반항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끝까지 완주합니다.
끝까지 완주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국민의힘에 대해서 단일화 안 하면은 정권 교체 안 된다. 그런데 우리는 5년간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랑 싸운 정당 아닙니까? 그런데 갑자기 정치권에 내려와서 우리가 단일 후보 제안을 했는데도 거절했잖아요. 그것은 국민의힘이 대단히 잘못된 소위 그 여론조사의 허상에 잘못 들어가 있다. 그래서 모든 책임은 국민의힘이 져야 된다. 제가 등록 열흘 전에 이미 단일화 제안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뭐 답변이 없는 것이 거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여망에 찬물을 끼얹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자, 횡단보도 자리 좀 벌려주세요. 자, 옆으로 좀 퍼져주세요. 자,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입니다. 깨끗한.